오늘 할 게임은 타이니툰 어드벤처입니다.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거 대충 해석하자면 학교에 이제 동물들이 있어서 조심해라 뭐 그런 뜻입니다. 공격키 하면은 이 속도거든요. 근데 점프랑 공격키를 같이 누르면 좀 빨리 나갑니다. 그죠? 이걸 좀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. 대시 모았다가 앉아주면 점프, 점프, 아, 점프 못했네. 점프, 얘 밟아주고, 밟아줍니다. 밟아주고 내려가면. 자, 여기서 이제 중간 보스인데 흰색 강아지가 나오죠? 뒤로 가면서, 뒤로 가면서, 뒤로 가면서 총 네 대를 때리면 잡을 수가 있죠. 자, 버스터 문제가 생겼어. 디지가 키친에 있는데 그를 멈출 수가 없어. 그가 모든 점심을 다 먹게 생겼다고. 뭐 이런 뜻입니다. 대충 이런 식으로 생기는데 점프해서 이렇게 먹여야 돼요. 뒤로 돌게 할 수도 있거든요. 디지 배불러, 디지 잘래, 뭐 이런 뜻이죠. 하지만 그가 모든 음식을 먹었다고, 주방에 있는 모든 음식을 말이야. 뭐 이런 대충 이런 스토리입니다. 이거는 이제 그냥 보너스 게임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똑같은 게임 연속으로 걸리진 않더라고요. 줄에 넘어지면은 체력이 다니까 이제 술통 떨어지거든요. 피해주고. 늦었구나. 나는 몬타나 맥스다. 점프하지 말고 그냥 대시. 여기서 점프. 기다렸다가 한 번 더 점프. 여기 그냥 쭉 달려주시면 됩니다. 이제 기다려줬다가 우측 끝에 열차 보이면은 대시 점프. 그래서 그냥 점프 발차기 이렇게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. 꼭 우측에 붙어야 돼요. 두 대 때려주시고요. 그러니까 여섯 대, 여섯 대 맞추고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몬타나 X가 있어요. 여기서 당황하고 있죠? 트레인이 나가버렸어. 컨트롤러가. 저는 항상 문제를 일삼는다니까. 오케이, 탈출을 도와줄게. 저 railroad로 카트로 점프를 해. 모습이죠.